안녕하세요, 민이네다육입니다. 네, 제가 오늘도 부지런히 신상 열 종 정도를 소개하기 위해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고요. 이번에 오 종 정도는 재입고고요. 오 종은 이번에 또 신상입니다. 제가 이 영상을 한번 빨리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는 국민다육이고요. 수미미티입니다. 수미미티. 수미미티는 참 꽃이 잔잔하니 이쁘죠. 이 잔잔하게 이쁜 수미미티 꽃은 약 구월달까지 핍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도 참 매력, 그 부분도 참 꽃도 오래 볼 수 있는 것 같은 점이 좋, 좋다고 볼 수 있고요. 이런 수미미티는 국민다육이라 방문 시에는 한 포트 천 원, 택배는 세 포트 오천 원입니다. 네, 두 번째 신상은 제스타입니다. 제스타는 많이들 좋아해 주시고 많이 금방 품절이 되는 아이인데 이번에 재입고 됐어요. 네, 이런 제스타가 한 포트에 천 원, 방문 시에는, 네, 택배는 세 포트에 오천 원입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는 애성이 들어왔습니다. 애성. 애성도 합식, 합식하면 참 이쁘죠. 이런 애성도 마찬가지로 국민다육으로 한 포트에 천 원이고 택배는 세 포트 오천 원입니다. 예, 그 다음에는 루돌프가 들어왔습니다. 루돌프도 이 빨간색 손톱과 이 고상한 고급스러운 잎장 컬러 때문에 많은 분들이 또 사로잡는 국민다육이 중 하나인데, 이런 루돌프도 또 재입고 되었습니다. 이런 루돌프도 마찬가지로 국민다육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국민다육이 또 사 종이 새로 들어온 것과 재입고가 이렇게 된 해가지고 사 종이 들어왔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는 화이트 턱시판입니다. 화이트 턱시판 잎장 시원시원하게 넓고요. 화이트 턱시판은 저희가 오랫동안 재배해서 이번에 처음으로 유튜브에 선보이게 됐습니다. 이런 화이트, 화이트 턱시판 재고 넉넉하고요. 가격도 좋은 가격으로 책정했어요. 화이트 턱시판 보시면은 길이도 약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이 평균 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이 화이트 턱시판이 삼천 원입니다. 네, 화이트 턱시판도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 신상은, 신상은 아니고 저번에 바-, 상당히 반응이 좋았던 피글렛이에요. 피글렛이 이번에 재입고 되었습니다. 피글렛이 완-, 이번에 완판이 됐었고 품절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반응이 너무 좋아서 이번에 한 약 오십여 개의 재입고, 재입고가 되었고요. 가격은 똑같습니다. 동일하게 사천 원이고요. 사천 원인데 사이즈 상당히 좋죠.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사이즈도 보시면은 이게 군생도 많고요. 외두도 많습니다. 이 외두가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군생, 군생은 그 이상이에요. 군생은 십 센티미터 이상인 걸로 보여집니다.
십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이렇게 해서 피그렛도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 신상은 루비도나입니다. 루비도나. 루비도나가 저희가 이제 만원짜리도 있고 루비도나 금도 있는데 이런 작은 사각포트의 루비도나는 이번에 처음 들어왔고요. 루비도나 나중에 조금 묵어가지고 넓은 화분에 외두로, 외두로도 그렇고 쌍두로도 이게 목대가 목질화된 걸 루비로, 루비도나 심으면 상당히 멋스럽죠. 이런 루비도나가 이번에 처음 들어왔고요. 단가는 사천 원입니다. 루비도나 보시면은 오팔리나와 비슷하지만 루비도나만의 특유의 색감이 있어요. 그런 멋스러운 오렌지색과 핑크색이 이제 핑크색 느낌이 나는 루비도나가 이렇게 사천 원이고요. 그 다음 신상은 레드벨벳입니다. 레드벨벳 요즘 굉장히 핫해요. 레드벨벳이 보여드리면은 이 아이는 군생인데 물이 들어가고 있는 과정이에요. 조금 지금 제가 이게 해가 저물면서 사-, 촬영을 해서 그 부분 양해 바랍니다. 레드벨벳은 이게 물들면은 티엠 그리고 뭐라고 해야 될까, 라탐처럼 빨갛게 물이 드는 게 아주 멋스럽습니다. 레드벨벳은 굳으면 굳을수록 아주 멋있는 레드벨벳이 이번 민이네 다육에 처음 들어왔고요. 레드벨벳은 칠천 원입니다. 칠천 원. 네, 그래서 요즘에 굉장히 인기가 많죠. 레드벨벳. 사이즈는 조금 일정하진 않아요. 편차가 조금 있습니다. 이렇게 잎장이 동그랗게 멋있는 아이는 길이가 다소 좀 한 육 센티미터가 좀 못 미치고요. 또 이게 잎장이 크고 시원시원한 넓은 아이는 칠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런 단가가 상당히 있기 때문에 이 아이도 칠 센티미터 정도 되죠. 이런 레드벨벳은 여기 또 이게 자구도 있네요. 칠천 원입니다. 네, 그 다음 신상은 이번에도 처음 들어온 아이예요. 레이디스 핑거입니다. 레이디스 핑거도 이렇게 보통 뭐 지금은 평범, 평범해 보이지만 빨갛게 물이 들면 아주 멋스러운 아이입니다. 레이디스 핑거도 사이즈 굉장히 훌륭하고요. 어우, 죄송합니다. 사이즈가 지금 평균 보시면 레이디스 핑거가 약 저희가 삼십 개 정도 들어왔는데 레이디스 핑거 사이즈가 평균 약 십 센티미터 포트에 꽉 차고요. 십 센티미터 포트에 꽉 차고 군생도 있고요. 이두군생이 좀 보이죠? 제가 실물을 다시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이런 레이디스 핑거 빨, 빨갛게 물이 들면 더 멋진 레이디스 핑거가 칠천 원입니다. 레이디스 핑거도 네, 레이디스 핑거 들어왔고요. 마지막은 파이어필라입니다. 파이어필라도 저번에, 지난번에 얼마 전에 들어왔는데 상당히 판매가 잘 돼가지고 넉넉하게 또 재고가 입고가 됐어요. 이번에도 오십여 개 추가로 입고가 됐고요. 사이즈는 이 정도 사이즈가 파이, 파이어필라가 칠천 원이면 상당히 가격이 좋아요. 보시면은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거의 구 센티미터 포트에 꽉 차는 사이즈고요. 아, 팔 센티미터, 아, 구 센티미터 좀 못 미치는 포트네요. 예, 이런 파이어필라가 칠천 원입니다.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도 신상 열 종 정도를 제가 보여, 소개를 해드렸고요. 무더운 여름날 다육이 관리 잘 하시고, 예, 건강관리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